여러분, 은행 없이도 금융을 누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블록체인 위에서 자동으로 작동하는 탈중앙화 금융 DeFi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쓰는 은행과 거래소는 모두 중앙에 있는 기관이 우리의 돈을 보관하고 관리해 줍니다. 이런 중앙화된 시스템에서는 해킹을 당하거나 정부 정책에 따라 계좌가 막히는 등 여러 불안 요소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먼 미래를 대비해 경제적 자유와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DeFi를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DeFi는 탈중앙화 금융, 즉 Decentralized Finance의 줄임말로 은행과 같은 중개기관 없이 블록체인 위에서 금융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새로운 방식입니다. 기존 은행이 사람이 직접 업무를 처리했다면 DeFi에서는 smart contract라는 자동 프로그램이 모든 과정을 맡아주기 때문에 누구나 언제든 허가 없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핵심 포인트는 DeFi는 중앙 없이도 안전하게 돈을 맡기고 빌리고 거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금융 서비스입니다. 대표적인 DeFi 서비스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담보 대출 서비스로 복잡한 신용평가나 서류 제출 없이 내 암호화폐를 담보로 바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담보로 맡겨놓으면 그 가치를 근거로 스테이블 코인을 즉시 빌릴 수 있습니다. 즉, 내 스마트폰을 전당포에 맡기고 그 가치를 담보로 현금을 빌리는 디지털 전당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탈중앙화 거래소 DEX. 은행이나 중개인이 개입하지 않고 지갑만 연결하면 코인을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는 온라인 시장입니다. 예를 들어 토큰 포켓 지갑을 유니스왑에 연동한 뒤 이더리움을 넣고 원하는 토큰을 선택하면 선택 즉시 거래가 실행됩니다. 이는 은행 창구 직원 없이 터치스크린 환전기만으로 바로 돈을 바꾸는 셀프 환전기와 같습니다. 세 번째, staking 수익 농사로 내 코인을 일정 기간 예치해두면 그 대가로 보상 토큰을 받는 서비스입니다. 즉, 은행 예금처럼 코인을 묶어두면 보상이 붙는 디지털 예금 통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DeFi의 주요 구성 요소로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작동 원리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smart contract란 사람 대신 자동으로 계약을 지켜주는 컴퓨터 프로그램입니다. 예를 들어 음료수 자판기에 1,000원을 넣으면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자판기가 자동으로 돈을 확인하고 음료를 내보내듯 smart contract는 블록체인 위에 코드로 작성된 자동 실행 계약입니다. 사람이 중간에서 확인하거나 승인하지 않아도 미리 정해진 조건이 충족되면 스스로 실행됩니다. 둘째는 자동화 시장 조성자로 미리 정해진 수식에 따라 코인 간 교환 비율을 자동으로 결정해주는 알고리즘입니다. 마치 공항 환전기에서 원화를 넣으면 실시간 환율로 달러를 내주는 것처럼 유동성 풀에 예치된 코인을 넣으면 즉시 계산된 비율로 다른 코인을 돌려줍니다. 셋째, 유동성 풀로 여러 사람이 자산을 모아둔 공용 금고 역할을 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모은 용돈 통장처럼 누군가 코인을 스왑하거나 대출할 때 이 금고에서 자산을 빌려 쓰고 나중에 이자나 수수료 일부를 보상으로 돌려받습니다. 넷째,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로 실제 화폐 달러와 원화 가치에 연동되어 변동성이 적은 토큰입니다. 예를 들어 1USDT는 언제나 약 1달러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되어 가격 변동 걱정 없이 송금 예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라클은 블록체인 밖의 현실 세계 데이터를 안전하게 블록체인으로 전달해주는 중개자입니다. 마치 기상청이 제공하는 일기예보 데이터를 가져오듯 오라클은 환율, 금값, 날씨 등 각종 정보를 smart contract에 공급하여 정확한 조건 실행을 돕습니다. 결론적으로 제도권 수용과 기술 발전, 사용자 확대가 맞물려 DeFi 시장은 금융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DeFi를 익혀두신다면 다가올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안정적 성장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